안녕하세요, OneShot입니다. 출퇴근길 15분 만에 끝내는 직장인 주식투자 OneShot입니다. 오늘 방송은 주식책에는 절대 없는 주식 매매의 기술, 캔들 차트의 비밀 5편입니다. 캔들의 종류, 역망치형 캔들인데요. 저희가 1에서 4편까지는 캔들의 형성 원리, 장대봉, 양은 캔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캔들이 어떻게 형성되고, 일단 첫 번째로 캔들 중에 장대 양봉을 받고 또 그걸 응용한 장대 양봉을 응용한 양은 캔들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캔들의 종류, 새롭게 역망치형 캔들에 대해서 한 2시간 정도 배울 거고요. 이제 출발합니다. 자, 항상 저희는 요약을 하죠. 자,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똑같은 모양의 캔들이라도 주가의 상태, 상승하냐 하락이냐 횡보냐, 어떤 포지션에 따라서 의미가 다르다. 상승하던 중에 장대 양봉은 뭡니까? 세력이 이탈했을 확률이 높은 거죠. 하락 중에 횡보 중에 장대 양봉은 뭡니까? 어떤 신규 매수가 들어와서 추세가 상승으로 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다는 의미인 거죠. 결국 똑같은 모양의 캔들이라도 포지션이나 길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주식책에는 대부분 그냥 캔들의 모양만 나와있고 무슨 형, 무슨 형은 어떻고 무슨 형은 어떻고 무슨 형은 어떻고 뭐 하락하고 상승하고 이렇게 나오는 게 잘못됐다는 거죠. 책 자체가. 책으로서 표현할 수 있는 게 그것뿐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여러분 잘 안 맞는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캔들을 별로 신경을 안 쓰시는 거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표상의 가장 실시간 지표는 거래량과 캔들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두 개 실시간 지표, 뭐 MACD, 뭐 stochastic 이런 거 다 후행 지표란 말이에요. 끝나고 나서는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의미가 없잖아요. 여러분 실시간으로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또 장대봉은 전일 대비 최소 3배 이상의 긴 봉을 의미한다. 전일 대비 꼭 3배가 아니어도 두세 배여도 됩니다. 사실은 그 앞에 봉이 어떤 사이즈였냐가 되게 중요한 거죠. 굉장히 봉이 작았다. 그러면 2배가 아니라 1.5배만 해도 크게 되는 거죠. 그죠? 대량 거래량. 근데 이제 장대봉이 나왔는데 거래량까지 터졌어요. 그러면 기존 추세가 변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할 때, 주가가 왜 상승하나요? 기존에 횡보하던 주식이 왜 상승하나요? 어떤 새로운 매수세가 들었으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는 거죠. 기존에 10이 거래됐었는데 새로운 매수세가 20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그럼 거래량이 느는 거고 30이 돼버리는 거죠. 거래량이. 그러면 당연히 몸통이 길어지면서 장대봉이 나오는 거고, 주가가 횡보나 조정할 때는 관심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통이 줄어들며 단봉이 되면서 거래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장대봉이 중요한 이유는요. 그 장대봉이 발생한 지점, 바로 그 지점에 없던 대량의 돈이 드러나고 나간 자리이기 때문에 기존의 매매의 기준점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돈이 들어오고 나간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수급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우린 그걸 관심 있게 가져야 된다. 장대봉이 바로 그런 자리라는 거죠. 누군가 새롭게 기존에 없이 새로 팔았고 누군가 없이 새롭게 샀다는 거죠. 돈이 들어갔고 나간 자리란 말이죠. 그러니까 장대봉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장대 양봉이 발생한 후 누군가 새롭게 왕창 산 후에는 그 새로 산 매수세의 이탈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 그 사람들이 괜히 샀겠어요? 뭔가 올라갈 걸 생각하고 산 거죠. 여러분들 뭔가 새로운 걸 가격이 올라갈 거 생각하고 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장대봉을 응용한 양은 캔들 패턴에 대해서 배웠죠. 그 양은 캔들이 뭐냐? 첫째 날은 장대 양봉이고 둘째 날 음봉으로 구성된 캔들 조합인데 둘째 날 세력이 미이탈한 음봉 캔들을 찾는 게 핵심이다. 음봉 캔들. 그러니까 첫째 날 장대양봉이 나오면 당연히 차익 실현하고 싶은 사람이 많은 거죠. 그 다음날 8% 올랐는데 다음날 차익 실현하고 사고 싶으면 당연히 있지 않겠어요? 근데 그 둘째 날 그래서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 그 음봉이 조금 해야 된다는 거죠. 세력이 조금 이탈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세력이 미이탈한 눌림목 음봉 캔들에서 매수를 했으면 이제 추후에 상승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양은 캔들이 되기 위한 조건은요. 둘째 날 종가 무렵에 발생한 음봉이 첫째 날 장대 양봉의 50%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다. 결국 이 얘기가 세력, 그 차익 실현한 둘째 날 차익 실현한 사람이 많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둘째 날 거래량 음봉 거래량은 첫째 날 발생한 거래량보다 적을 경우에 하나. 당연히 이탈 확률이 적어야 양은 캔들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어서 그 역망치형 캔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망치형 캔들이 뭘까요? 자, 이게 역망치형 캔들인데, 자, 시가가 일단 특징, 시가가 저가보다 낮다. 결국 최소한 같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날. 그리고 고가가 이만큼 올라갔는데 중간에 이제 누가 차익을 실현한 거죠. 그날 한 아침 9시부터 시작해서 산 사람이 12시까지 고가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12시부터 2시 사이에 일부 파는 사람이 있으니까 종가가 이렇게 내려오게 된 겁니다. 이걸 주가의 흐름으로 표시하면 쭉 올라갔다 약간 빠진 거죠.
그래서 시가를 깨지 않고 상승한 이후 고점을 찍고 밀리지만 시가보다는 훨씬 높게, 훨씬 높게 마감이 되는 거예요. 훨씬 높게. 그렇죠? 그림 보시면. 특징 보시면 중요한 거, 시초가를 한 번도 깨지 않고 상승 마감했다는 거. 그 다음에 장중에 고점을 찍었으나 누군가 일정 부분 이익 실현했으면 안 되죠. 근데 여러분, 장대양봉 다음에 음봉이 나올 확률이 많을까요? 역망치형 캔들 다음에 음봉이 나올 확률이 많을까요? 당연히 장대양봉 다음에, 장대양봉은 누구나 수익을 다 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 당일날. 근데 그 다음날은 당연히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팔고 싶은 사람이 반드시 나올 거잖아요. 근데 역망치형 캔들은 누군가 이미 그날 팔았단 말이죠. 그럼 다음날 음봉이 나올 확률이 더 적은 거죠. 그러니까 매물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소화했다. 그래서 좋은 캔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보시면 역망치형의 윗꼬리가 몸통보다 길지 않으면, 결국 이게 고점 대비 조정폭이 작다면 주가 고점에 대한 걱정보다 아 많이 올랐네 이거보다 다음날 재상승할 확률이 높다. 일부는 좀 팔고 나갔으니까 다음날 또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정 부분 매물을 소화하면서 상승, 항상 상승이에요 여러분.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저점 및 횡보권에서 발생한 역망치형은요, 장대 역망치형 캔들이 중요하다는 거죠. 장대봉이 나오듯이. 왜냐면 신규 매수 세력의 유입이 확률이 높으니까. 장대 양봉이 저점에서 나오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다음에 상승 중에 발생한 역망치형은 단봉 역망치형 캔들이 좋다. 결국 여러분 상승할 때 캔들은 어떤 게 좋나요? 양봉이라도 캔들이 적어야겠죠. 양봉이건 음봉이건 단봉일수록 좋은 겁니다. 그냥 이탈을 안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윗꼬리가 짧을수록 당연히 좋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미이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적인 캔들 역망치 하루 동안에 장중에 이제 상승하다가 고점을 찍고 하락하던 주가가 장종료 무렵에 다시 상승하면서 마감한다. 결국 아침 9시 동안 상승을 쭉 해서 고점을 한 1시까지 찍었단 말이에요. 장대 양봉으로. 그때까지는 장대 양봉이죠. 근데 팔고 싶은 사람이 나올 거 아니에요. 한 10% 막 이렇게 올랐으면. 그러면 주가가 다시 빠지겠죠. 그러다가 한 2시쯤에 한 1, 2% 빠지다가 2시나 다시 상승을 하는, 거기서 하락을 멈추거나, 이래서 이런 왼쪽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근데 윗꼬리 부분인 고점에서, 그러니까 윗꼬리가 나오는 부분에선 거래량이 가급적이면 적은 게 좋은 거죠.
거기에 거래량이 실리면 안 되겠죠, 여러분. 차익 실현하는 사람이 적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누군가 계속 들고 가는 게 좋다는 거죠. 그리고 2시, 3, 그러다가 하락하다가 2시 이후에 거래량이 집중되면서 좋다. 상승하거나 보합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역망치형 캔들의 특히 윗꼬리에 대해서 알아보면 윗꼬리는요, 차익 실현의 규모를 의미합니다. 차익 실현. 당연한 거죠. 누군가 팔았으니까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이상적인 역망치 형태는 짧은 꼬리 플러스 전일보다 적은 짧은 봉길이, 단봉일수록 좋다는 얘기입니다. 꼬리가 짧다는 건 조정이 얕았고 세력의 이탈이 아직은 없었음을 암시합니다. 여러분, 제가 눌림목을 제가 여러 번 많이 말씀드리는데 눌림목이 여러 캔들에 의해서 눌림목이 나올 수도 있지만 캔들 하나, 당일에서도 눌림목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캔들 하나에서도. 그래서 한번 보시죠. 이 역망치형, 이상적 역망치형이죠. 눌림목이 50% 수준이다. 윗꼬리가 긴 역망치형, 긴 눌림목인 거죠. 당일날. 근데 이건 많이 팔고 나갔죠, 세력이. 거의 이게 뭐 책에서 보면 비석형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윗꼬리가 짧은 영, 이게 이상적인 역망치형보다 좋죠. 세력이 덜 팔고 나갔으니까. 그래서 캔들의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캔들의 길이와 포지션이 중요하다. 계속 말씀드리죠. 어떤 형, 어떤 형, 어떤 형 책에는 다 그렇게 돼 있는데 주식책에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캔들의 길이와 단봉이냐 잔봉이냐, 역망치형이긴 한데 단봉이냐 양봉이냐, 그 다음에 포지션이 어디냐, 상승이냐 하락 중이냐, 고점이냐 저점이냐, 뭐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대부분 잘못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이거 갖고 한번 실전 사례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아주 쉽게 몸풀이부터 저점에서 역망치형 캔들이 나왔죠. 이게 11% 정도인데 이렇게 되면 상승을 하는데 사실 이거 하나만 갖고 상승한다고 볼 수는 없죠. 그죠? 자, 하나씩 이제 캔들을 보시는데 여러분 일봉상 차트의 캔들도 보셔야 되지만 분봉상 한 60분봉상의 캔들 차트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이게 팁이에요. 자, 고점에서 한 11% 상향의 어떤 역망치형 캔들이 나왔어요. 그죠? 이거를 60분 봉으로 한번 쪼개봤습니다. 60분 봉이니까 우리가 7시간 정도 거래를 하니까 7개의 캔들로 나눠볼 수 있겠죠. 아, 보니까 9시, 아침 9시, 여러분 PC로는 보실 텐데 핸드폰을 안 보시겠지만 9시에 이미 다 대량으로 팔고 나갔네요. 그죠? 그리고 나머지 횡보하다가 주가는 뭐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고점에서 다 팔고 나갔으면 이렇게 하락하게 되는 거죠.
자, 이번은 여러 한 차트, 이게 슈프리마의 최근 차트인데요. 자, 이건 뭡니까? 역망치형 candle A. 제가 이게 다 구분을 해놨어요. 여러분들 다 각각 설명을 드리려고. 자, 7월 20일 저점에다 이제 하락 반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역망치형 candle B, 7월 27일 단기 고점이죠. 이것도 이게 다 장대봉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건 딱 봐도 알죠, 저희 공부하셨던 분은 아시겠죠? 그냥 차익 실현한 거죠, 그죠? 거래량만 봐도. 자, 역망치형 candle C 8월 4일 저점 하락 반전한 장대봉, 이것도 엄청 큰 장대봉이 나왔네요, 그죠? 다시 주가는 상승을 하는 거고, 역망치형 candle D 8월 11일 상승 중인데, 이제 요 candle A, B, C, D를 하나하나씩 쪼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summary 해드리면, 고점에서의 장대 역망치형 캔들은 양봉이라도 뭐예요? 거의 하락인 거죠. candle B가 그렇잖아요. 그죠? candle C는 뭐예요? 하락하던 주가가 큰 장대양봉이 나면 추세의 전환. 그죠? 그 다음에 상승 중인 역망치형 candle D는 뭐예요? 단봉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추가로 올라올 확률이 높은 겁니다. 요걸 하나하나씩 candle A부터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캔들을 한번 쪼개보도록 하시죠. 자, 이것도 60분 봉이에요, 여러분. 예? 차익 물량이 출회됐습니다. 자, 역망치형 candle A 60분 봉입니다. 7월 20일 저점 하락 반전이고요. 요게 여러분 윗꼬리 부분이에요. 윗꼬리 부분. 근데 바로 요 부분이란 말이에요. 요 부분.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주가가 다시 상승을 했는데 이게 지금 그 다음날, 그 다다음날 것까지 주가가 있는데 저점이 유지됐죠. 그리고 차익 밑에 보면 거래량이 없잖아요. 차익 물량이 미출회됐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 여기서 하나 고민이 있죠. 이게 캔들이 나왔는데 난 어느 캔들을 보고 어느 시점에 매입을 해야 되느냐, 매수를 해야 되느냐. 그건 이제 개인의 판단에 따라 틀린 거예요. 공격적인 사람은 캔들 하나 보고 살 수도 있는 거고, 보수적인 사람은 두세 개 보고, 네다섯 개 보고 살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좀 보수적인 사람은 좀 더 보고 캔들을 더 보고 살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캔들만 보고 사는 게 아니라 그 날의 시황도 봐야 되는 거고, 거래량도 봐야 되고, 캔들도 봐야 되고, 뭐라 재료도 봐야 되고, 이렇게 복합적으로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어느 하나만 갖고 매수를 하는 건 아니라는 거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다 그런 걸 하나하나씩 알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는 겁니다. 자, candle B는 뭐예요? 7월 27일 단기 고점에서 나온 장대 역망치형 캔들입니다.
자, 요게 차익 실현 물량 윗꼬리 부분이죠. 바로 요 부분입니다. 나오긴 했으나 9시 부분에 큰 거래가 나오긴 했으나 이제 물량이 나오지 않아서 저점은 유지됐어요. 근데 그 다음날 저점을 이탈했죠. 그죠? 그리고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는 하락하게 된 겁니다. 주식에서는 무조건 저점이 낮아지는 게 가장 나쁜 겁니다, 여러분. 자, 역망청 캔들 C를 한번 보시죠. 자, 저점에서 이제 장대 역망청이 나왔습니다. 계속 올랐네요. 그러다 보니까 차익 물량이 윗꼬리 거의 장대 부분만큼. 그래서 요게 꼬리 부분인 거죠. 꼬리 부분. 그래서 요걸 보시면 미출이 되면서 주가는 다시 상승했습니다. 자, 역망청 캔들 D를 한번 보시죠. 이게 단봉인 거죠. 자, 이것도 상승을 했어요. 그 안에서도 장대봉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차익 물량이 나온 윗꼬리 부분이고요. 바로 이런 부분이죠. 어떻게 됐습니까? 저점이 유지됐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는 다시 상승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어떻게 오늘 방송 잘 보셨나요? 자, 캔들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 둘씩 배워야 됩니다. 이거 하나, 그러니까 어떠한 걸 매수한다는 건 좀 종합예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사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 캔들에 대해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9월 5일 방송 안 냅니다. 제가 보통 일요일에 올려드리죠, 사실. 그 9월 증시 이벤트, 제가 항상 매달 시작하기 전에 그 달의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접어드리고 그 시황에 대해서 전략을 짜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올해 그게 9번째 시간이고요. 9월 증시 이벤트, 9월은 굉장히 중요한 달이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이상 OneShot이었습니다.